우리 캠프는 저에게
이벤트이다.
힐링 시간이다.
전환점이다.
보조 배터리였다.
구운몽이다.
대학 시절입니다.
여행입니다.
최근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국 직장인들은 술 마시기, 운동, 영화 감상, 맛집 탐방, 수면 이런 순서로 스트레스를 해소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평상시 어떻게 쉬시나요? 아마 대부분 설문조사 결과와 비슷한 방법으로 쉬고 계실 텐데요. 여기 우리 캠프에 참석해 전혀 새로운 방법으로 쉼을 배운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이유로 우리 캠프에 참석하게 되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일상이 지치고 반복되어 있는 다람쥐 쳇바퀴 도는 생활 자체에서 좀 벗어나고 싶고 그냥 쉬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없어서 신청하게 됐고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림도 갖고 싶고 좀 좋은 곳에 가서 좋은 에너지를 받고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졌으면 좋겠다. 아이들, 육아, 그다음에 직장, 어떤 그런 거를 다 떠나서 그냥 저 혼자만 있을 수 있는 시간에서 다른 사람들과 어울림도 느껴보고 좀 자연에서 주는 에너지도 좀 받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동기에서 아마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
2020년 5월에 입사를 했으니까 거의 만 3년이 막 지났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적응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3년마다 담당 구역을 좀 로테이션을 해서 올해 3월에 새로운 담당 구역을 맡게 됐어요. 다시 신입이 된 마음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업무도 바뀌고 이제 새로운 환경에 또 적응을 해야 되다 보니까 하루하루 어떻게 지나가나 모르게 그렇게 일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같은 업무를 하고 있지만 담당 구역이 바뀐 건데 그 전에 다루지 않았던 새로운 또 장비들을 다루게 되고 이제 그 전에 소통했었던 선생님들이 아닌 또 새로운 선생님들이랑 라포를 형성을 하면서 이제 개척을 해나가야 되는 상태였어서 좀 스트레스를 받아가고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1년 365일 24시간 사람들의 생명을 돌보는 병원이기에 병원 교직원들은 늘 시간과 책임감에 쫓기며 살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쉼이 필요하지만 특별히 병원 교직원들에겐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이 더욱 필요합니다.
의료진들은 특별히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잖아요. 현장에서 어떤 의료적인 즉각적인 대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적절한 환자들한테 도움을 주고 대처하느냐를 자의든 타의든 훈련을 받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 제일 먼저 배제되는 게 감정, 정서적인 부분이거든요. 그게 이제 누적이 되면 나의 감정을 이렇게 살필 기회를 주질 않게 되면 이게 다른 방식으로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히 느끼는 뭐 공허함, 무기력, 우울, 이런 것도 있고 태움. 왕따는 사실 아이들 학교에서만 일어나는 현상은 아니거든요. 직장 안에서도 일어나는 왕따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숨겨져 있는 자기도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분노 이런 것들이 다른 형태로 표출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표출되지 않더라도 소소한 이렇게 신체화 증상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감정이 제대로 표출되지 않으면 그 감정이 우리 몸의 약한 부분으로 표출돼요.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만성 피로, 감기를 달고 산다든지 두통을 달고 산다든지, 여성들은 어떤 자궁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남성들은 뭐 심장이나 이런 데 문제가 이런 신체 증상으로 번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숙련된 직원들이고 이제 해가 바뀔 때마다 훨씬 더 고도의 어떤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어떤 감정을 다뤄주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중요한 일꾼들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다른 어떤 감정 노동자 직군에 있는 직업보다는 의료진들은 훨씬 더 이 셀프 케어가 필요하다고 이제 보는 거죠.
원목실은 쉼과 회복의 중요성을 일찍부터 알고 있었고 병원 리더십들의 과감한 결단으로 작년 하반기에 우리 캠프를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병원 최초, 최초, 최초로 시도된 우리 캠프에 참석한 교직원들은 어떤 새로운 일상을 만나게 되었을까요? 참석자 80명이 압도적 긍정, 압긍 추천을 누른 새롭고 즐거운 경험은 무엇이었을까요?
이틀째 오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숲 테라피가 정말 좋았었어요. 일단 거기서 이제 자연이 주는 환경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아침 일찍 이제 다 같이 산에 좀 깊숙한 곳에 들어가서 흙바닥에 누워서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 자체가 너무 오래간만이었었고 거기서 명상이랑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면서 쭉 이완되는 경험을 하는 게 정말 행복하더라고요. 흙바닥에 누워서 되게 파란 하늘을 보는데 그 와중에 또 굉장히 새가 지저귀고 하는 그 상황이 참 되게 행복하다? 행복함이 좀 벅차오른다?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가장 좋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사실 성인이 되고 나서 흙바닥에 눕는다는 경험이 그다지 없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높은 나무들과 다른 게 아무것도 없고 새소리와 바람소리만 들리는 그 상황이 굉장히 행복했었습니다. 사실 혼자만 누워 있는 거랑은 또 다르게 많은 사람들과 그런 열린 공간에서 함께 이 상황을 좀 뭐랄까 같이 체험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평화로움을 좀 더 느끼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저희 singing bowl 시간에 그 소리 들을 때 그때 제일 좋았고, 그리고 그때 다들 어느 순간 잠이 들었는데 다들 잠에 꼈는데 모두 안 잔 척한 그게 <laughs> 너무 근데 그냥 TV에서만 보다 직접 들은 건 처음이었어요. 근데 그 잠에서 깰 때가 정말 편안하게 오랜만에 푹 쉬었다 몸이 이완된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기억나는 게 그 산 숲속 트레킹이 있었어요. 숲속에 매트를 들고 가서 그냥 바닥에 누워서 약간 명상 같은 걸 하는 거였는데 그렇게 바닥에 숲속 가서 누워본 적 없었거든요. 누워있으니까 시선도 하늘과 나무와 새가 보이고 이런 시선부터 옆에 같이 있는 사람들의 기도 느껴지고 바닥에 잘 누울 일이 잘 없잖아요. 거기 생활한복 입으면서 편하게 막 옷 베리는 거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아무 생각 안 하고 거기서 아마 주무셨던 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저는 그 경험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내가 여기서 느낄 수 없는 새소리, 풀냄새, 피톤치드 냄새, 시원한 바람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햇빛도 신경 안 쓰고 옷 베리는 거 신경도 안 쓰고 이렇게 누워 있었던 거. 네, 저는 도시를 선호합니다. <laughs> 벌레도 무서워하고요. 옷 베리는 거 싫어해서 흙 묻는 것도 싫어하는데 약간 좀 놨던 것 같아요. 거기 가서 그냥 생활한복 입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땀 흘리는 것도 신경 안 쓰고 디톡스를 했던 것 같은, 핸드폰도 신경 안 쓰고 벌레도 신경 안 쓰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기관에서 저희 세브란스 병원을 다니면서 직무교육을 다녔던 거는 다 의미가 있는 시간이긴 하지만 어떤 목적성이 있어요. 자기 자신과 자신을 좀 변화를 창출을 원하는 목적의 의도가 분명했거든요. 세브란스인으로서 뭔가 좀 변화를 추구하는 직장인의 마인드를 좀 개선하자, 쇄신하자라는 그런 것도 있었고, 이거 모임은 제가 지금 다녀온 다음에 느낀 거는 확실히 그냥 내가 쉬는 거, 나만 생각하고 나의 외에는 다른 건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내가 그냥 찾아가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과 시간들이 알차게 차여 있다라는 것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도 그냥 억지 만남이 아니라 내가 얘기하고 싶으면 다가가고 하기 싫으면 얘기 안 해도 되고 어떤 목적성이 없고 세미나에 어떤 내가 꼭 굳이 이 얘기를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그 시간에 오히려 내가 좀 충전의 시간을 위해서 자도 되고 굉장히 자연이 수려하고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등산도 하고 산책도 했고 찜질도 했고 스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스파가 이런 거구나.
크게 두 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는 이제 제대로 쉬는 법을 좀 알게 되었다는 거. 이제 그전에는 제가 좀 집에서 이렇게 지내는 걸 좋아하는데 집에서 휴식을 취한다고 하면서 계속 뭐 유튜브 영상을 본다든지 뭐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하면서 이게 쉬는 거지만 계속해서 무언가를 받아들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번 캠프를 통해서 이제 좀 디지털 디톡스로 인해 좀 반강제적으로 좀 디지털 기기들을 멀리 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덜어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타부서에 같이 일하신 직원분들이랑 이렇게 소통할 기회는 많이 있긴 한데 제 성격이 워낙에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친분을 쌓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3년이 좀 넘게 지났음에도 타부서에 그렇게 친하다 싶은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이번 캠프를 통해서 2박 3일이라는 기간이었지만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같이 캠프 갔던 사람들이랑. 그래서 또 지나다니다가 같이 캠프 갔던 분들 만나서 인사하면은 괜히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네, 그 선생님들도 되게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그러면서 뭔가 그때 추억들도 좀 떠오르고 하면서 병원 안에서의 활기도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월터 브루그만은 안식일은 저항이다라는 책에서 우리가 쉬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사회는 대중적으로 추구하는 여러 필요와 욕구가 있는데 이런 필요와 욕구는 우리를 끝없이 쉬지 못하게 하고 충족을 느끼지 못하게 하며 만족을 모르게 하여 욕구를 채워줄 만한 것을 끝없이 추구하게 만든다. 우리는 개인이든 공동체든 끊임없는 욕심에 사로잡혀 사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쉬는 것, 노는 것은 낭비라는 잘못된 인식이 우리 안에 널리 퍼져 있죠.
열정, 열정, 열정!
하지만 잘 쉬는 것은 개인에게 또 직장 공동체에 더 좋은 결과 열매로 되돌아옵니다.
자기 자신을 부품화하고 있지 않나? 라는 박탈감의 감정들이 상당히 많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경영 이론 중에 XY 이론이라는 게 있대요. 경영자들이 직원을 어떻게 인식하느냐, 그리고 그 인식이 조직 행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 하는 연구인데, X 이론은 뭐냐면 직원들이란 일을 하기 싫어하고 게으르고 그래서 짜야 된다, 감독해야 된다, 끌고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부류가 있고, Y 이론은 뭐냐면 직원들은 자기 스스로 책임감을 가지고 동기부여를 하고 그 다음에 책임 있는 일을 선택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경영자가 해야 할 일은 노동을 잘 할 수 있도록 직업 환경을 조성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 설명 들으신 것처럼 X 이론을 갖고 있는 경영자, 선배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직원들을 끌고 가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Y 이론은 뒤에서 밀어주겠죠. 격려, 칭찬, 또 보호막, 이런 것들은 내가 부품이 되어 있구나, 일하는 기계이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때 그런 말 한마디는 어려움들을 지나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의미를 재창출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경험한 분들은 또 자기 후배를 맞이할 때 똑같은 역할들을 하거든요. 그러면 조직의 분위기들이 점점점 풍부해지겠죠. 그럼 결국은 노동 현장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은 결국은 개인에게뿐만 아니라 그 조직에 다 부메랑처럼 돌아오게 되는 거거든요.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다 큰 성인인 이제 자녀들이 있지만 집에 가면 엄마로서, 여기 직장에서는 직장인 선배로서의 어떤 제가 갖춰야 되는 덕목들을 요구를 하니까 항상 제가 주기만 해야 되는 상황에서 좀 에너지가 고갈됐다고 엄마의 위치, 그다음 직장 선배의 위치, 공동체의 리더로서의 어떤 위치가 항상 이렇게 뭔가 분주하고 저 자신을 챙길 수 없는 시간이었는데 이번에 가게 되면서 병원에서 나한테 이런 시간들을 주어줬구나. 그래서 감사했어요. 진짜 그냥 우리 병원에서 이런 기획을 해줬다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아, 나한테 이렇게 귀한 시간을 줬으니까 내가 더 힘내서 열심히 일해야지 라는 생각이 저절로 그냥 들었어요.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일에 집중을 하려면 내 자신이 의욕을 갖고 내가 먼저 에너지가 좀 충만할 때 좀 집중을 할 수 있는 경험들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내가 먼저 쉬어야 되고 내가 좀 즐겁고 내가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만약에 하게 되면 실제로도 그때 다녀오고 난 다음에 계속 즐거웠어요.
지금도 2,000명에 가까운 교직원분들께서 병원 곳곳에서 생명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개인의 행복과 공동체의 성장을 위해 잠시 멈추어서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쉬어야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행복해야 공동체가 성장합니다. 쉼과 휴식의 중요성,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생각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5분에게 커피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반박시 여러분의 말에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근데 저는 뒤에서 지원을 해주신 분들이 참 많이 감사하다고 느꼈거든요. 바쁘신 와중에도 기획실장님은 막 이렇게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을 주셨고, 김성주 부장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실무자로서 또 어려울 때마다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뚫어주시거든요. 병원장님도 매번 출발할 때 나와주셨어요. 그것도 애매한 점심시간쯤 출발을 하는데 매번 나와서 이렇게 환송을 해주셨는데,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기관에서 우리를 신경 쓰고 있구나, 우리를 생각해주고 있구나 라는 메시지를 이렇게 주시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주신 거 보면 그런 분들께 제일 감사하고, 그런 분들 덕분에 제가 캠프에 가서 또 그분들이 응당 받았어야 될 이렇게 감사나 칭찬까지 제가 받은 게 아닌가.